안녕하세요. 네이처하우징 대표 김환입니다. 저희가 앞으로 저희 채널을 조금 더 확장을 하려고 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건축과 관련된 그 제조하는 회사들 중에 저희가 강소기업을 좀 찾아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일 탄으로 그 포천에 있는 비코라는 진공단열재를 생산하는 회사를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진공단열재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고, 이거의 장점, 어떤 곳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지 대표님하고 좀 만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내단열을 두 가지 타입으로 가, 가거든요.
예.
첫 번째 타입은 뒷면에 지금 만들어 놓은 타입은 이런 식의 스터드 방식. 이게 이제 스터드 방식입니다. 사실 이거는 이제 목수가 필요 없는 거죠. 러너를 세워서 이 스터드를 세워가지고 그냥 단열재를 끼워 놓고 여기다 석고 치면 그냥 끝나는 거죠.
그럼 이 지금 두 장이잖아요.
네.
여기, 여기 공간은 뭐지?
이 공간은 이제 전기.
전선 이런 거 지나가는, 아,
전기가 이제 보통 이 매립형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다 이제 석고를 구 점 오짜리 투피를 친다라고 봤을 때 이 공간이 삼 센티미터가 나와줘야 돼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이 진공단열재는 날카로운 거에 취약하기 때문에 석고를 어차피 석고 피스로 쏘잖아요.
예.
석고 피스로 쐈을 때 얘를 보호해주는 공간.
아, 아까 제가 좀 일찍 와가지고 직원분들한테 물어본 게 이거거든요.
예, 예.
상작업을 뒤에서 먼저 하냐, 앞에서 하느냐, 이제 이건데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아예.
예. 예, 예. 예, 예, 아예 시스템화 시켰습니다.
예,
그래서 얘는 그냥 끼우는 겁니다. 저희는 그러니까 일체 본드가 사용되지 않아요. Only 끼움 시공으로.
예,
예를 들어서, 어, 요거는 지금 미니어처라서 그러는데 실제 공간은 뭐 한 이천사백 정도 나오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실내가. 그러면 이천칠백이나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천짜리 가고 중간에 이제 작은 걸 끼웁니다. 공사 도중에 후속 공정에서 얘를 터트렸다든지 이러면 살짝 빼서 이제 갈아 끼고 다시 끼우기만 하면 되죠.
아, 공사라는 게 하다 보면 살짝 살짝 흠이 가거든요.
예.
근데 그 정도인데도 얘를 빼야 돼요? 아, 아니면 그냥 그 정도는 뭐 괜찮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얘는 터졌을 때 반응이 바로 나타납니다. 하나를 보여드리면 예를 들어서 못으로 이렇게 찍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밟는 거는 괜찮아요.
예.
이렇게 놓고 차로 밟아도 괜찮아요. 오 톤짜리가 와서 밟아도 괜찮은데 날카로운 거 이렇게 공기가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근데 찢어지는 거나 이런 것들이
이 안에 공, 공기가 들어가니까 공기를 다 빼놓은 상태인데,
뭐 소리가 나는 건 뭐예요? 아니, 그러면 이 안에 벌집문이나 이런 것처럼 돼 있어요?
예, 그런 거 아닙니다.
아니면 그냥,
얘는 그냥 글라스 파이버입니다. 무기섬유.
근데 어떻게 이게 구멍이 나면 소리가 이렇게 나죠?
공기가 이제 다 빼놓은 거니까 이따 저희 공장 한번 보시면 되는데 그 챔버로 이제 들어간 거죠, 공기가.
아, 이미 빠진 거예요? 아, 이 전체에
예, 예. 그래서 얘는 단열 성능은 이렇게 진공 상태였을 때 전 세계적으로 얘보다 우수한 건 아직 현존에는 없으니까요. 근데 이제 공기가 들어가는 순간 삼백오십 케이짜리 유리섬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현존에는 없어요?
예.
모든, 모든 개발하시는 분들이 다 우리 게 최고라고 그러시는데.
아니, 아니요. 이거는 이제, 아니, 얘는 제일 처음에 시작한 게 독일하고 일본에서 먼저 했습니다.
<laughs> 그 농담이에요. 예. 아,
그래서 좀 많이 늦었는데 이런 시공할 수 있는 솔루션은 최초죠.
그러면 제가 지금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보통 유리도 요즘은 왜 그 알곤 가스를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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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걔가 저희 경험으로 보면 시간이 좀 오래 지나면 얘가 빠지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처음에는 완벽하게 이렇게 막아서 빠지지 않는다고 그러는데 사실 이렇게 해보면 빠져요.
예.
얘도 그럼 이 지속 성능, 어떤 이런 것들이
한 삼십 년 정도 갑니다. 이십오 년에서 삼십 년.
진공 성능이요.
예, 예.
와.
그러니까 재개발 단지하고 거의 맞는 거죠.
그럼 만약에 얘가 진공 기능이 빠졌어요. 그러면 이게 얼마나, 예, 그렇죠.
이 상태요.
이 상태. 이 상태로서의 어떤 단열 값은 얼마나 나와요?
이건 그냥 거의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저희는 그거예요. 터졌을 때는 갈아라 이거죠. 터지면 갈아야지.
이걸 그러니까 그 파트별로 이렇게 가를 수 있게끔 나온 이유가 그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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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뒤에 같은 경우가 이제 요거는 이제 압착식이라는 식으로도 이제 현장에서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예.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뭐 이 단열창이다 이런 게 나오는 것들이 알루미늄과 알루미늄 사이를 얘로 연결하는 거거든요.
예.
폴리아미드는 독일에서 나온 거고, 아까 보신 왕자 스터드 형태는 이제 아존이라는 건데, 아존은 미국 제품이고 미국의 회사 이름이죠.
뭐 좀 보여주려면 잘 안 되죠.
예, 아, 카메라가, 카메라가 있어서 그러나?
<laughs> 아, 카메라 울렁증 있으세요, 혹시?
아니요, 그런 건 없는데요. 어, 이상하게 못 끼겠네요.
예.
예. 그냥 마침 이렇게 끼워지는 건데.
아. 예.
그래서 시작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밑에 스타트를 잡아 놓고요.
예.
이렇게 이제 진공 단열재를 끼웁니다. 여기다. 시작할 때는 이렇게 끼우는 거죠. 세워도 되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저희 그 슬라이딩 바가 있거든요.
아.
얘를 이제 끼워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이제 콘크리트 면이잖아요.
예. 오.
가스 railer로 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다시 끼우는 거죠. 그러니까 본드가 들어갈 일이 없는 거죠.
예. 그리고 나중에 문제가 만약에 된다 그러면?
그러면 얘를 슬라이딩 바를 밀어서 얘를 빼죠.
아, 이렇게요?
예, 빼고 다시 끼고 슬라이딩 바를 밀면 되니까.
아니, 그러면, 예, 제가 자꾸 질문이 많아서 죄송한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얘가 진공이 빠졌다고 하는 걸 어떻게 잡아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가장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게 얘는 주름이 있어요.
예.
얘는 보톡스 맞은 것처럼 팽팽하죠. 여름철에 겨울옷 준비하려 그러면은 진공팩에다 이렇게 청소기로 쭉 빠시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게 쭉 압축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새면 갑자기 쑥 부풀잖아요.
그걸, 그걸 공, 예.
같은 방식입니다. 금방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이거 굉장히 예민하네요. 그런 부분이.
예, 예. 그러니까 그 부분만, 날카로운 부분만 해결할 수 있다 그러면 사실은 바늘로 찔러도 안 들어가는 필름이 있긴 합니다.
예.
근데 너무 비싸요.
가, 가격이 자꾸 상승하는 거죠.
예, 예, 예. 도저히 걔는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예, 맞아요.
너무 비싸서. 네.
저는 이게 이런 제품들을 볼 때 좀 궁금한 게 최악의 경우를 항상 상정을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얘가 만약에 이제 진공이 빠졌어요. 그랬을 때도 빠진 상태로 만약에 내가 살아야 된다.
예, 예.
그러면 너무 춥다 이러면 안 되는 거지만 어느 정도는 유지가 한다고 하면 사실은 이걸 우리가 이게 살면서 어느 부분이 진공이 빠졌는지를 체크한다는 것도 이거 현실성은 떨어지거든요.
그죠? 네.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우리 집이다 그러면 이걸 섰어요. 이게 수십 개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 중에 뭔가 빠져 있는데
이게 보통 어떻게 하냐면 이게 삼 년에 한 번씩 저희가 방문을 해요. 열화상 카메라를 일단 찍어봅니다. 어디에서 열 손실이 나는지.
아, 그럼 딱 나와요?
그럼 금방 알죠.
근데 얘를 내부를 마감을 쳤어요. 내부를 석고 치고 마감 다 도배하고 아니면 페인트를 하거나 다 마감 쳤는데 그 부분이 열화상에 딱 잡혔어요. 그럼 그걸 석고를 다 뜯어내고 다 한 다음에 다시 또 해야 되면, 아, 근데 이거는
상의해서 해야죠, 근데. 왜냐하면 내 집이다라고 생각된다면 저는 해요. 직원들한테도 늘 하는 말이 뭐냐면 시공을 할 때 묻지 마라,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면 얘기를 해라. 내 집이다라고 생각하고 한다고. 그러면 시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답은 나와 있는 거거든요.
시공을 하는 건 전 좋은데 사용상의 실수.
예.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뭘 쳤어요.
후속 공정.
못을 막, 막 뭐 한다고 뭐 단다고 막 깊게 넣으면 안 되는데 깊게 넣어가지고 얘를 빵꾸를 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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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열화상에 잡혔어요. 근데 이게 제가 이제 건축하는 사람이니까 내가 저거 하나를 끄집어내서 단열값을 다시 회복하느냐, 아니면 그냥 저거 하나 정도는 내가 그냥 참고 살자 이렇게 할 것이냐. 그러면 저 같으면 참고 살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그게 일이 너무 많아요.
아.
왜냐면 벽면이 이렇게 크게 있는데 한 군데가 문제가 생겼어요. 요만한 거 하나를 제거하기 위해서 다 뜯어내면 그걸 전체를 다 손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벽체를 구성을 하면 요즘은 이제 레일로 많이 가잖아요.
레일이요?
천장에다가 레일 달아가지고 이제 액자 같은 거 걸 수 있게 레일로도 많이 가는데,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중국에다 샘플하우스 만들 때 그런 식으로 갔는데, 이 벽체에다가 마감을 할 때 석고가 와갖고 한 오 센티미터 정도를 인테리어식으로 해가지고 아크릴을 돌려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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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이 대가 보이거든요.
오케이.
못을 받거나 벽걸이 티비를 걸려면 이 스터드에다 걸어라. 아무 문제 없거든요. 싱크대도 마찬가지고.
아, 그거는 문제가 안 돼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목조주택을 해보니까 이 파인더라는 게 있어요.
네, 예, 예.
벽을 자꾸 쭉 가면 거기에 스터드가 있으면 거기서 불이 딱 들어와서 스터드를 하나씩 집에 가지고 있으면 돼요.
네, 예.
목조주택은 원래 필수품인데 목조주택도 똑같거든요.
네,
스터드가 쭉 가서 이제 벽체를 구성하잖아요.
예. 투 바이 식스 다 가죠.
예, 투 바이 식스.
예, 예.
그러면 그 파인더를 가지고 쭉 가면 스터드를 딱 찾아내요. 이 사이를.
예.
삼십팔 밀리미터 찾아내서 거기에다 이제 저희가 피스를 주는데 얘도 그건 가능하거든요.
예, 사십오, 사십오, 사백오십 간격으로 가니까.
굳이 뭐 오픈 안 해도. 예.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벽체를 뜯어내야 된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아직은 저희가 건축주하고 이야기를 할 때 후속 공정을 불러달라고 해요. 그래서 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이거 조심해라. 이런 부분만 조심해서 하면 된다.
그렇죠. 예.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되는데, 김포 운양동 헤리티움 같은 경우는 단열재를 천장에 다 해놨어요. 목수가 목상을 치면서 타카로 막 쏜 거예요. 그 선장 소장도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이제 대기업들은 가면 외국 사람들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말을 못 알아듣는 거죠. 커튼박스 쪽에 하면서 그냥 목상을 타카를 엄청나게 쏴대가지고 나중에 이제 하자가 나가지고 저희가 갔어요. 그래서 천장에 이제 전공구로 통해 가지고 이제 카메라로 찍었거든요. 그랬더니 막 거기에 그 다루끼, 사제 다루끼에 못이 타카핀이 막 짜자자자작 나와 있어가지고 얘를 바꿔 박아 놓은 거예요. 아무리 빼도 안 빠져가지고. 그걸 그대로 이제 현장 소장한테 보여, 보여줬더니 목수 불러가지고 그 비용 니네가 대고 이거 다 뜯어. 근데 다시 와서 설치해. 이래가지고 재시공을 해준 적도 있어요. 근데 거기에 주거하고 있었었어요, 사람이. 저는 그 소장한테도 한 말이 뭐냐면 잘했다 그랬거든요. 내가 와서 발품을 팔고 일하는 거는 중요하지 않아. 제가 조금 나쁜 이미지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항상 소비자 편이에요. 내 집이다라고 생각됐을 때 이런 상황이 생기면은 어떻게 해소하겠냐, 이런 이야기를 먼저 해주죠. 비용이 들더라도 해줘야 될 부분이 있다 그러면 해주는 게 맞고, 대신에 한 삼 년에 한 번씩 가서 상담해보고 물어보고 어떠냐라고 보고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관리입니다. 관리. 한 번 하고 마는 사업이 아니라 했으면 좀 책임을 지는, 우리나라 뭐 하자이행증권 뭐 이 년짜리 끊어주고 네. 끝이잖아요.
뭐 오늘 이게 목적 자체가 어떤 제품의 홍보의 목적도 있지만 소비자 입장에서 이제 제가 봤을 때, 저는 이제 건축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아, 이걸 이제 썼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얘가 one piece, 그러니까 한 장이요?
네, 예. 예, 예. 예.
한 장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기본 사이즈는 이제 오백에 천. 예.
그러면 한쪽 벽면을 했을 때는 오백에 천짜리가 이상이 생길 확률도 이제 생기는 거네요. 그죠?
시공상에.
시공상도 문제가 되지만 이 제품이 완벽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쵸.
우리는 어쨌든 완벽을 해서 달려가지만 어쨌든 영원히 없을 것 같아요, 백은.
예, 예. 백이라는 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까지 역사 이래로 건축물 중에 완벽한 건축물 한 개도 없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그거 맞, 맞춰 가려고 하는 거죠.
아무리 훌륭한 설계사를 데려다 놔도 현장에서 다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이 물건도 마찬가지인데 저희는 얘가 만약에 이제 안 좋은 상황이 됐을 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피스로 구멍이 나거나 이럴 상황인데도 어느 정도의 단열값을 확보하느냐가 저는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왜냐하면 지금 대표님이 말씀하시지만 에이에스가 자꾸 생기는 일을 줄여가는 게 우리 목적이거든요. 내가 뭐 물건을 납품했을 때 얘가 자꾸 수정하는 과정 같은 게 좀 최대한 줄어야 되는데 회사 누군가를 보내서 열화상 카메라로 찍어서 아 이게 이상이 생겼습니다.
네, 맞죠. 예, 예, 맞습니다.
이거 우리가 수리해 드릴게요. 그러면 얘가 그냥 몇백만 원 훌쩍 넘어가요. 수리하는데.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대안이 있어야 되는데 얘는 대안이 일단 있는 건 아니잖아요. 구멍이 났을 때 몇 퍼센트를 유지하는지. 그래서 최소한 삼십 퍼센트요.
삼십 퍼센트예요, 삼십
그러면 저는 그냥 삼십 퍼센트를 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소비자한테 우리가 집을 질 때도 미리 고지해 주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이게 이걸 우리가 설치할 때 소비자한테 제가 지금 질문하는 것 같은 걸 솔직하게 다 오픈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구멍이 나면 이렇게 샌다.
퍼센트. 아, 그건 말씀을 드리죠.
근데 이거를 간다는 건 경제적으로 너무 마이너스가 크다.
예.
그러니까 그렇지만 이게 새더라도 우리가 삼십 퍼센트는 유지하니까 예를 들어서 열 배가 되는 걸 세 배.
음.
그래도 세 배 이상은 나온다. 그런 걸로 홍보를 하셔서 가셔야지, 이거 만약에 문제가 된 우리가 다 갈아줄게 이러면 이거 기업 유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현장에 가면 공사가 이제 끝나잖아요.
예.
저희가 단열 공사가 끝나면 이제 감독관이나 감리나 물론 시작하기 전에 미리 이제 후속 공정들하고 미팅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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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할 테니까 너희들은 어떻게 해주면 되니? 니네가 공사할 때. 그래서 이제 그 후속 공정하고 같이 이야기를 맞추고 나서 저희가 이제 공사를 해드리거든요. 에어컨이 됐든 소방이 됐든 얘네들하고도 같이 다 이야기를 하죠. 물론 대표님 말씀이 백 번 맞아요. 백 번 맞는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건물을 지시는 분들에게는 거의 문제가 안 생겨요.
그렇죠. 아니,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해야 돼요. 이게.
예, 근데 대부분이 보면 대기업이든 어디든 다 똑같아요.
예.
현장에서 이야기해보면, 야, 그냥 도면대로만 하면 돼. 나 공사 끝나고 다른 현장으로 가는데 뭐. 이런 식의 생각들을 되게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좀 안타깝죠. 자기 집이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어떻게 지을까, 어떻게 더 쾌적하게 만들까, 이런 게 되게 신중해질 텐데 그런 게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도 현장에서 보면 이게 이상과 현실의 차이가 크잖아요. 이 갭이 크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상은 대표님 말씀 맞아요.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다 갈아줄게. 이건 이상이거든요. 근데 현실은 그렇게 안 돼요.
네.
절대로. 그러니까 이걸 제가 볼 때는 너무 좋거든요.
네.
너무 좋고 최악의 경우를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삼십 퍼센트라고 하면 형 전 생각보다 굉장히 높다고 봐요.
네.
왜냐하면 삼십 퍼센트만 돼도 지금 저쪽에 보이는 것처럼 저 두께의 삼분의 일은 커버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저는 그 정도만 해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것 때문에 또 벽을 뜯어야 된다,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보니까 대표님 솔직하게 그 정도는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냥 감안하고 사셔야 됩니다.
예, 예, 예.
그래도 괜찮습니다라고 해야지, 이거 우리가 갈아줄게 이러면 진짜 큰일 나요.
음,
제가 볼 때는 이거 우리 못 갈아주니까 그래도 쓰시려면 쓰세요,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우리 건 최소한은 삼십 퍼센트는 유지하니까 그런 일이 많진 않지만 세월이 어떤 견딜 수 있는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뭐 한 이삼십 년 지난다 그러면 이게 하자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도 그때도 괜찮다. 사실 옛날 우리 집들 보면 한 삼십 밀리미터 단열재 붙여놓고 다 살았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예.
그거 생각하면 정말 이거 꿈 같은 단열재죠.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나중에 목구멍이 나도 괜찮다. 그래도 추워서 못 살거나 뭐 그러진 않으니까. 제가 왜 사이즈를 왜 물어봤냐면 이게 너무 큰 사이즈로 들어가면 목구멍 하나 났을 때 그 큰 사이즈가 문제가 되잖아요. 근데 오백에 천 정도면 그냥 군데군데 하나 정도 이렇게 생기는 거니까 그냥 집에 숨 쉬는 구멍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살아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죠. <laughs> 저희가 이쪽에 또 이제 샘플하우스를 또 이렇게 좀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뒤쪽에.
절대로. 예, 예, 예.
그래서 한번 또 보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겁니다.
예. 예, 예.
공간에 대한 활용도도 그렇고, 공기도 틀려요.
예.
일 층과 이 층이.
예.
그래서 아마 좀 보시면 확연하게, 아, 왜 얘를 써면은 훨씬 득이 되는구나라는 것도 아마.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이게 지금 그 직원분들한테 설명을 들었는데 이 두께가 이십 센티미터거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되는 이 아이소핑크, 이것도 되게 좋은 단열재라고 제가 이제 알고 있는데 이거를 대체하는 두께가 이거예요.
예, 예, 예. 예.
저도 이거 좀 믿기지가 않는 거였는데, 그래서 아까 여기 보면 왜 이십 센티미터 아이소핑크잖아요.
예. 예, 예, 예.
유기단열재인데 그거를 일 점 오 센티미터, 그게 최소고 최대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거죠.
일 점 오 센티미터. 예. 예.
더 두꺼워질 수도 있어요.
정부에서 요하는 기준 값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이라고 하면 저희 그 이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가 관련 값이 영 점 영팔이에요. 이거 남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걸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이게 지금 만약에 얘를 이십 센티미터 되는 거하고 얘가 훨씬 더 단열재가 비싸다고 해도 이게 집이라고 하는 거를 평당가로 따지면 막 팔백, 구백 막 이렇게 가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이 두께가 이 두께로 얇아지면 실제로 내부 면적이 엄청나게 늘어나거든요. 단열재를 만약에 내단열을 한다 그러면, 그러면 방 하나를 따지면 보통 한 네 평 나와요.
방 하나 정도 더 나오죠.
그러면 예.
저희가 봤을 때는 계산해 보니까 한 이 점 팔 평 정도?
예, 그럼 삼 평 잡으면요.
예, 예.
그 공사비로 따지면 한 이천오백 나오거든요. 근데 이 단열재를 썼을 때 얘보다 더 비싸다고 해봐야 얼마 안 비쌀 것 같아요. 그럼 저는 결론은 얘를 무조건 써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 돈이 만약에 단열재 때문에 좀 비싸다 그러면 평수를 살짝 줄이면 그래도 같은 평수를 유지하면서 비용을 세이브 되는 것 같아요. 공간으로 따졌을 때는. 그러면 어떻게 보면 고민할 필요가 없이 얘를 써야 된다는 거잖아요. 무조건 모든 건설회사가.
그래야지 더 훨씬 좋죠. 예.
근데 그게 대표님의 꿈이잖아요.
예, 예, 예.
현실화 시켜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현실화 시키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일단은 우선적으로 성능 인증 시험을 좀 의뢰를 하고 좀 더 넓게 보편화 시키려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이건 전 세계적으로 알려야 되는 단열재 같아요.
저는 사실은 나가고 싶은 생각이 더 많아요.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에서 더 많이 알려져 있고, 우리보다 잘 사는 나라는 더 많이 쓰고 있고.
예. 되게 좋은 단열재인데 아직 홍보가 아직 덜 돼 있는 상태고, 이게 진공 단열재라는 게 옛날부터 있었잖아요, 원래. 뭐 어떤 뭐 제품을 포장할 때도 쓸 수도 있고 어떤 얇은 공간이 필요할 때도 이제 쓰긴 썼는데, 제가 아까 그 직원분한테 들은 건 얘를 건축이라고 하는 어떤 현장에 이제 쓸 수 있게끔 만들어낸 최초 개발자라고 제가 들었어요.
네, 있었죠. 예, 맞습니다. 예,
그 전에 정말 좋은 거라는 건 다 알고 있었는데 얘를 건축물에다가 시도를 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건축 시장에 가지고 내려온 거잖아요.
예, 예,
다른 데서만 사용하던 그 좋은 것들을 이제 현실 세계, 우리가 이제 직접 몸으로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이제 이, 이 단열재가 이제 만들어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런 면에서 저는 이게 처음에는 그 진공이라고 하는 그거부터 만들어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보니까 원래부터 있었던 그 좋은 어떤 단열값을 가지고 있는 단열재를 건축 시장에 가지고 내려온 최초의 개발자, 뭐 이런 타이틀이 정확한 건가요?
예. 기존에는 어, 이 건축에 적용하는 사례가 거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솔루션 자체를 개발하는 자체가 없었었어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제가 듣기에도.
예, 근데 저희가 이제 이걸 개발을 해가지고 특허를 내고, 국제 특허 다 내고, 유럽 같은 경우도 이제 특허 결정 다 났고, 그걸 가지고 이제 건축에 적용을 처음 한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이제 반응이 처음에는 영 점 삼 퍼센트의 시장이었었는데 지금 뭐 일 퍼센트대가 넘어가니까 많이 활성화를 시켰죠.
아, 예, 많이 활성화됐네요.
기존에는 냉장고, 냉장고에 구백 리터짜리 용량이면은 공간이 요만했거든요.
예. 그렇죠. 경질 우레탄이 보통 들어있잖아요, 냉장고는.
예, 맨 처음에는 스티로폴 들어갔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예, 경질 우레탄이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똑같은 사이즈인데 용량이 되게 커졌죠.
아, 그래요? 스티로폼이 들어갔어요? 예. 예.
깊어지고, 얘가 들어가서 그렇습니다.
아, 그럼 우리가 집에 쓰고 있는 요즘 나오는 최신 제품은 이게 들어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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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진공단열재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도 그 경질 우레탄이 들어가 있는 줄 알았어요.
이 진공 단열재에다가 연질 폼을 약하게 쏴요. 그래서 철판을 붙여버리는 거죠.
아,
앞뒤로. 냉장고는 규격화되어 있는 사이즈를 갖다가 이제 의뢰가 오면 그거 사이즈만 만들어서 보내주면 돼요.
예.
근데 그게 어디서 오냐? 다 중국에서 오죠. 삼성이나 엘지는 거의 중국에서 다 받습니다. 정수기 같은 경우도 냉수와 온수 사이에서 이제 결로가 생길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진공단열재가 들어가서 그걸 감싸버립니다. 결로가 안 생기죠.
그렇죠. 이 두께를, 이 두께를 만들 수 있을 정도면 아주 슬림하게 해도 그 효과가 충분히 나타나네요.
슬림해지고. 예, 예. 예, 예. 천장에다 이렇게 뭐 앙카를 뚫고 막 이랬잖아요.
예, 그렇죠.
이제는 안 뚫게 하려고요. 그래서 특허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밀도 아닙니다.
아, 그거는 비밀이죠.
뭐 이제 이번 달에 특허 나오니까요.
아, 아니에요? <laughs> 예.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아까 저, 저기 설명 짧게 주신 게 이런 건데, 이런 건 왜 붙어 있는 거죠?
네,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얘가 터졌다 아니면 얘가 터졌다 그러면 그냥 빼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아까 직원분하고 <laughs> 말씀하신 드린 게 얘가 마감재라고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순간적으로 한 거예요, 사실은.
예.
이게 그 전기선 같은 건 뒤에 들어가고 얘 마감재를 여기다 붙여서 얘를 타일처럼 꼈다 뺐다 할 수 있을 정도라고 되면 지금 대표님 말씀대로 이게 진공이 빠졌을 때 하나를 빼면 되는데 얘를 빼기 위해서 지금은 이 앞에다 작업을 다 해가지고 이미 마감을 다 쳤잖아요.
예.
그러니까 얘를 뺄 수가 없다니까요.
네, 지금 그 말씀을 제가 진지하게 좀 생각해서 마감재 업체를 좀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체형. 그리고 이제 내단열도 지금 거의 됐어요.
아, 음,
나노기술 쪽에 하시는 또 회장님이 계신데 지금 시험 인증만 나오면 그 안에다가 진공단열재를 끼울 수 있게끔 만들어서 아예 내단열을 걔만 붙이면 단열까지 끝나게 하려고 합니다.
예. 음, 예, 예. 그렇죠. 예.
일체형으로. 일체형으로 한 번에 내부에서 그냥 단열재를 한 번에 끼면 그 단열재만 끼는 게 아니라 마감재까지 같이 돼 있으니까.
그렇죠. 그냥 마감이 끝나는 거죠.
예.
일단 제가 여기, 어, 들어가 볼게요. 똑같은 외부 사이즈, 외부 사이즈에다가 단열 값이 똑같은 걸 지금 붙여놓은 건데, 이게 한쪽은 아이스 핑크, 한쪽은 이제 진공 단열재.
예. 진공단열재. 예, 예.
그럼 제가 이제 들어가면 사이즈가 아마 보일 거예요. 이렇게 이 정도. 예. 아, 머리. 제가 큰 키도 아닌데 머리가 다 보여요. <laughs> 이렇게 되는 이 폭하고요. 하나는 똑같, 똑같은 공간에 단열값이 똑같아요. 근데 이제 그 진공 단열재가 붙어 있는 공간은 예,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도 이게 충분한. 근데 저는 이게 처음엔 이게 들어왔을 때 안 믿었거든요. 이게 좀 믿기지가 않으니까.
<laughs>
근데 실제로 이게 공인 시험을 다 거쳐서 이렇게 나온 거라 하니까 이건 놀라운 일이긴 하네요. 저는 이걸 왜 만들어 놨을까 싶었는데.
체험관입니다.
예, 체험관 같아요.
예.
이야.
지금 밟고 계신 거는 저희가 이제 층간소음 이제 마지막 중량까지 다 잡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바닥이.
음.
요거는 이제 엑셀 까는 판때기이고, 엑셀 여기다 그냥 깔아버리면 사실 기포가 필요가 없죠.
예.
그냥 바로 방통으로 가도 되죠.
그렇죠. 이거 아파트는 기포를 치죠.
예.
저희는 기포를 잘 안 치거든요, 단독은.
아까 저기 밑에서 보셨던 끼움 시공이고,
요, 여기를 잡아서 이제 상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죠, 바닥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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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쪽은 이제 떡갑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위에다가 바로 이 상태에서 바로 그냥 이렇게 바인더 발라가지고 끈적끈적하죠.
예.
이게 프라이머입니다.
밀착성은 어때요?
저희가 이거 가지고 뭐 킨텍스도 나가고 뭐 코엑스도 가고 그랬었는데 아직 멀쩡합니다.
전기는 어떻게 가요?
얘는 전기는 노출이에요. 그러면 튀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게 제일 단점인 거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가도 공간을 더 넓게 쓸 거면 콘센트를 설계할 때 한쪽으로 몰아야 돼요. 그래봐야 삼 센티미터 차이인데 뭐 사실 뭐.
삼 센티미터 하나는 이렇게 하겠네요.
그죠?
이, 얘가 원래 맞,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대기업들이 이렇게 많이 간다니까요. 떡가배로 그냥.
아, 이거 문제가 심각해요, 그러면. 그리고 일반인들은 이해를 못 한다니까요. 그냥 못 박죠. 일반인들이 여기에다가 만약에 이렇게 시공해줬어도요, 이런 거를 인, 인지를 하고 이걸 이해하기가, 이해를 시키지도 잘 못하지만 힘들어요.
근데 저희가 전시회를 이렇게 나가보면 네. 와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다 똑같아요. 아, 진작 알았으면 할걸. 다 그 말씀하세요.
진짜 알았으면 할 거리 아니고 건축회사들이 문제죠.
예. 그죠, 그죠.
알려줘야 되거든. 왜 일반인들이 이걸 어떻게 아냐고요, 이걸.
제일 아쉬운 부분이 그런 부분. 아, 이게 좀 많이 확대돼서 사람들이 좀 많이 좀 득을 봐야지. 탄소 중립이다, 기후 온난화 현상 이거 어떡하냐, 해결책은 있느냐. 그 생각은 갖고 있어요. 해야지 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꼭 이게 딱 쳐야지 막.
옛날 하던 그 이 습관이 있어서 쉽게 잘 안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아쉬워요. 이 진공단열재는 방음 효과가 엄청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를 깔아놓은 이유가 이게 만약에 이제 아파트다 그러면 이게 진동을 잡아주는 거죠.
네. 밑에 있는 녀석이 진동을 잡는 것이고, 요 놈은 소리를 좀 차단하는 것이고, 그냥 단열재를 그냥 끼워만 놓은 겁니다.
예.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방음 효과가 얼마나 좋은지, 이게 울리잖아요.
예.
이거 그냥 닫으면 최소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차단을 하죠. 그래서 이게 이제 말 그대로 뭐 다른 게 한 것도 아니라 그냥 끼워만 놓은 건데,
이게 진공이라서 이게 가능한 거예요?
예. 근데 이걸 갖다 이제 아크릴판이 아니라 얘를 하나의 형태로 만들어가지고 완전히 딱 맞춰버리면 이거보다도 덜 하겠죠.
지금 저한테 보여주시는 이 장면이 뭐를 강조하고 싶은 거죠?
네. 소리. 벽을 하나 두고 옆집에서 하는 소리 다 들리잖아요. 그런 소리 정도는 어느 정도 다 차단할 수 있다 이거죠. 단열재 가지고.
방음, 방음에 효과적이다.
예, 방음 효과죠. 예, 예.
이거를 나타내는 거죠?
층간소음도 이제 효과가 있다라는 거.
아, 밑에 울리는. 대표님하고 오늘 좋은 시간이었고요. 짧은 시간인데 느낀 점들 있습니다. 자꾸 다른 거 개발하려고 하지 마시고, 제가 볼 때는 <laughs> 이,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정말 이건 대박입니다.
네.
선택과 집중을 하셔야 되잖아요. 개발하시는 분들 제가 가끔 보면 너무 자꾸 개발만 하시려고 그래요. 하나라도 팔아야 되잖아요. 이거 빨리.
네, 예.
네, 그래서 파는 데 좀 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좋은 게 너무 너무 아까워요.
알겠습니다.
빨리 이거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고요. 오늘 긴 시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아무튼 저도 최선을 다해서 알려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악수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